자, 중대부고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어, 사회문화 연계교재 이비에스 수능특강 제삼 강 자료수집 방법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 강과 마찬가지로 우리 교육과정상 교과서 대단원 일 단원 그리고 중단원 이 단원의 사회문화 현상의 탐, 어, 연구 방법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어, 성취 기준은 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과정에서 활용되는 다양한 자료 수집 방법의 유형과 특징을 비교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 기출문항의 출제 경향을 보면 자료 수집 방법의 특징을 묻는 문항이 지속적으로 한 문제씩 출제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올해에도 그 경향성이 지속될 것으로 충분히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어, 이번 주제에서는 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과정에서 활용되는 다양한 자료 수집 방법으로서 뭐 질문지법, 실험법, 면접법, 참여관찰법, 문헌연구법 등의 어, 특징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선 질문지법부터 살펴보죠. 어, 질문지법은 연구자가 조사하려는 내용을 질문지로 만들어서 조사 대상자에게 나눠주고 어, 그 질문지를 답변하게 한 후 이를 바탕, 바탕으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입니다. 질문지법은 다수의 사람들에게 같은 내용의 질문과 응답 항목을 제시하는 구조화된 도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의 생각이나 태도를 수치화해서 양적으로 파악하고자 할 때 어, 그런 주로 사용되는 자료 수집 방법입니다. 질문지법을 사용하면 통계 수치화된 자료를 수집해서 통계 분석을 하기 쉬운데요. 어, 예를 들면 이제 여론조사가 질문지법으로 자료를 수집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죠. 어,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의 소득 수준과 소비 경향에 대한 질문을 제시한 다음에 어, 이들이 응답한 자료를 소득 수준에 따라 어떠한 종류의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는지 통계적으로 비교 분석을 하게 되면 어, 그 결과를 우리가 어, 현상을 밝히는 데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통계 분석을 통해서 집단 간의 비교 등이 가능하고 인과관계를 찾아낼 수 있기도 하죠. 이러한 질문지법의 장점과 단점으로는 자료 수집에 사용되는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대규모 집단을 대상으로 자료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조화된 질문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구자의 가치 개입이 줄어들어서 어, 정확성과 객관성이 높아지기도 하죠. 어, 하지만 질문지가 문자로 돼 있기 때문에 문맹자를 대상으로 한 자료 수집이 어려울 수가 있고요. 어, 무성의한 응답이라든지 질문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서 잘못된 응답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 자료 신뢰도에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표본의 대표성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조사 결과를 일반화하는 데에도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동그란 피자 한 판의 맛을 설명하고자 한다면 피자의 어떤 부분을 먹어야 하겠습니까? 어, 가장자리의 도우 부분만 먹으면 될까요? 아니면은 중간에 박혀있는 올리브의 한 조각만 먹으면 되겠습니까? 어, 한 판을 다 먹지 않더라도 피자의 중심을 가로질러서 여러 조각을 낸 뒤 어, 그 중에 한 조각을 먹으면 되겠죠. 부채꼴 모양의 한 조각을 먹어보면 우리가 그 맛을 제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선거에서 후보자에 대한 지지도를 조사하려면 모든 유권자를 대상으로 조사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성별이라든지 나이, 지역 등과 같이 여러 가지 조건을 고려해서 추출한 일정 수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하면 선거 결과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특정 지역이나 특정 성향의 유권자만을 표본으로 추출해서 조사를 했다면 표본이 모집단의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서 조사 결과를 일반화할 수가 없겠죠. 어, 최근에 그런 이제 선거와 관련해서 많은 이제 여론조사가 실시되고 있는데, 그런 이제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 뭐 후보자들의 어떤 이제 지지도가 갑자기 크게 변하는 여론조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여, 여론조사들을 잘 보면 뭐 특정 연령대의 유권 어, 응답자가 많이 포집이 되었다든지, 뭐 특정 성향의 어떤 사람들을 주로 많이 포집하는 방식, 뭐 어, 집전화를 주로 건다든가 뭐 하는 식으로 어, 여러 가지 그 표본의 어떤 추출에 있어 가지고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여론조사하고는 차이를 보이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자, 다음 질문의 문제점을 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지법에서 우리가 유의해야 될 점인 유의, 유의해야 될 점을 어, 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첫 번째 질문을 보시면은 귀하가 속한 연령은 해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만 묻고 있어요. 그렇죠? 따라서 뭐 십 대라든지 오십 대 이상의 조사 대상자들은 답변을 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겠죠. 질문 응답 항목의 포괄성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어떤 문제가 있겠습니까? 음, 최근이란 용어가 대단히 모호하죠. 그렇죠? 이 최근이라고 하는 게 어, 뭐 일주일 사이인지 한 달 사이인지 일 년 사이인지 뭐 아니면 사람에 따라서는 뭐 오 년, 십 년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따라서 애매합니다. 그렇죠?
세 번째 질문은 하나의 질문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묻고 있어요. 그렇죠? 어, 여가 활용에 장애가 되는 원인을 여가시설의 미비 그리고 여가 정보의 부족 둘 다에서 보고 있는데 어, 두 개에서 보고 있는데 그 둘 중에 다 해당하는지 아니면은 어, 둘 중에 하나만 해당하는지 이 분석 이 질문에 대답을 했을 때 음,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 마지막 질문은 조사 어, 마지막 질문은 질문에 조사자의 가치 판단이 개입돼 있어서 응답을 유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처럼 이제 질문지를 작성할 때는 모든 응답 가능성을 포괄해야 하고 명료하게 질문을 정교화해서 조사 대상자들이 똑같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야 할 거예요. 또한 하나의 질문에는 한 가지 내용만 물어야 하고요. 질문에 조사자의 주관적 가치나 이해관계가 개입돼서 특정한 응답을 유도할 수 있는 어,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될 겁니다. 뭐 이제 그 밖에도 질문의 응답이라든지 항목이 상호 배타적이어서 중복이 발생하지 않도록, 즉 일 번, 이 번 어, 둘 다 해당하는 이제 그러한 어, 설문이 구성되어서는 안 되겠죠. 자, 다음으로 실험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위적인 상황을 설정해서 어떤 변수를 의도적으로 조작한 다음에 그로 인해 나타나게 되는 변화를 측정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입니다. 어, 실험법은 일반적인 연구 대상자를 두 집단으로 나눠서 한 집단에는 원인이 된 독립변인을 처치한 그런 이제 실험, 실험 집단과 그런 독립변인을 처치하지 않은 어, 통제 집단으로 구분을 하죠. 어, 예를 들어서 토론 수업이 어, 토의 수업이 학생들의 성적 향상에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법으로 자료를 수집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 그렇다면은 어, 연구 대상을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으로 나눠야 되겠죠. 어, 통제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사전 검사를 통해 가지고 학생들의 성적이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가 파악한 다음에 통제 집단의 경우에는 기존의 방식대로 그대로 수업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실험 집단의 경우에는 기존의 수업 방식 이외에 추가로 토의 수업을 하게 되면 일정 기간이 지난 후 다시 평가를 실시해서 성적을 비교해 보면 되겠죠. 그랬을 때 어, 성적을 이제 비교해 봤을 때 토의 수업의 어떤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자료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 이때 이제 토의 수업의 실시가 독립 변수가 되겠고요. 어, 성적의 향상 정도가 종속 변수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처럼 실험법은 가장 엄격한 통제가 가해지는 자료 수집 방법입니다. 독립변인과 종속변인 간의 인과관계를 밝혀서 법칙, 일반적인 법칙을 발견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른 변수의 개입을 통제하려고 한다고 해도 자연과학에서 실시하는 실험실처럼 완벽히 통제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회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변인을 통제하기가 곤란한 상황이죠. 더군다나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가 어, 제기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사 강 연구 윤리에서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 대한 변인 처치와 검증의 과정을 도식화한 겁니다. 어, 실험 집단은 이른바 이제는 변인이 제공이 되죠. 그렇죠? 반면에 통제 집단은 그런 변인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사전 조사의 실시와 사후 조사의 실시 결과를 비교해 보게 되면 아, 이 독립 변인이 어떠한 영향을 주었다, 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제는 그런 관계를 밝혀낼 수가 있게 되겠죠. 다음 글을 읽어보고 어, 자료에서 사람들이 연구자의 연구를 신뢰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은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 대한 변인 처치 이외에도요, 어, 다른 변인을 통제를 해야 되는데, 어, 이런 문제는 남학생과 여학생 학급, 남학생에서는 기존의 수업 방식대로, 여학생에서는 토론식 수업을 진행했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업 방식의 변화뿐만 아니라 남학생 학급이냐 여학생 학급이냐라고 하는 성별이라는 어, 독립변인 이외의 변수가 통제가 되고 있지 않은 거죠. 그렇죠? 따라서 이제 어, 이러한 어떤 이제는 그 논리력, 사고력 측정의 결과가 성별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은 어, 토론식 수업의 어떤 이제는 영향인지에 대해서는 확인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제 그러한 문제가 어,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다음으로 면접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두 가지 자료 수집 방법이 주로 양적 연구의 자료 수집 방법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살펴볼 자료 수집 방법은 질적 연구에서 주로 사용되는 자료 수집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면접법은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와 대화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으로 비교적 적은 수의 인원을 대상으로 깊이 있는 정보를 얻고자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에게 연구 주제를 설명해 주고요. 연구 주제와 관련해서 질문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뭐 연구 대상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에게 미리 정해진 질문을 하기도 하, 하지만 어, 응답자의 반응에 따라서 뭐 보충 질문을 한다든지 뭐 어떤 질문의 내용을 좀 바꾼다든가 하는 식으로 어, 질문의 구성이라든지 순서가 좀 유동적일 수가 있습니다.
어, 연구 대상, 어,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와 신뢰를 어느 정도 형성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습니다만, 뭐 이제 이걸 이제 레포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죠? 어? 신뢰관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질문지를 통해 가지고 얻기 어려운 깊이 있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설문지 같은 경우에는 무성의한 응답으로 뭐 한 줄로 쭉 찍어서 어떤 그 응답자의 내면을 좀 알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라면 어, 면접을 하게 되면은 어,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와 어느 정도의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솔직한 응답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어, 일례로 그 미국의 사회학자 얼 밥이라는 사람은 그의 저서 그 사회조사 방법론에서 연구자가 면접 시간의 오 퍼센트 이상을 얘기한다면 도가 지나치다고 할 정도로 그 연구 대상자가 대부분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응답의 성실도를 높일 수가 있고요. 어, 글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자료 수집이 가능하다는 그러한 장점들이 있죠. 그렇죠? 어, 다만 이런 과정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규모 집단을 대상으로 어, 자료 수집이 좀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구 목적에 적합한 연구 대상자를 선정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응답자의 응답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연구자의 주관이라든지 가치 편견이 개입될 우려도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단점이 있겠네요. 그렇죠? 장점과 단점을 좀 잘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어, 참여 관찰법이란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어, 연구 대상자의 모습을 직접 관찰하고요. 그래서 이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을 우리는 참여 관찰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주로 이제 문화 인류학자들이 원시 부족 사회의 문화를 연구할 때 흔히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있, 을 수 있겠는데 대표적인 이런 이제 문화 인류학자로서 미국의 그 마거릿 미드라는 사람이 대단히 유명하죠, 그렇죠? 그 오스트레일리아 동쪽에 있는 그 남태평양의 사모아 섬에 어, 가서 어, 그들하고 거의 한 십오 년 가까이 생활을 하- 했는데요. 뭐 이제 여러 가지 연구들을 했죠, 그렇죠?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뭐 어, 사모아 섬의 청소년들을 관찰하고 어, 성의 어떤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어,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라고 하는 논쟁을 불러일으킨 이제 그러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이때 이제 성 역할이 후천적으로 형성되었다는 점을 밝혀내서 뭐 오늘날 이제 현대 사회 교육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했었어요. 그렇죠? 어, 그 좀 더 이제 자세하게 뭐 첨언을 좀 하자면은 어, 미드는 그 미국 청소년들에게서 나타나는 좀 극심한 스트레스, 어, 비교적 그 어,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고 어, 이들이 어떻게 받게 되는 어떤 그 사회적 문제가 대단히 심각하다고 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국과 대비 대비되는 사모아 사람들의 어떤 이제 그 양육 방식을 보면서 어, 약간 이제 좀 이렇게 풀어주는 목가적이고 어, 자유로운 어떤 이제는 그런 거주의 양식들, 느긋한 어떤 이제는 육아의 관습, 성에 대한 어떤 개방적인 태도, 갈등이라든지 질투 그리고 뭐 폭력이 없는 어떤 이제는 그런 사회적 관계를 보면서 아, 어, 미국 청소년들의 어떤 이제 정서적 방황과 반항적 태도라고 하는 게 단순히 어떤 이제 생물학적인 그런 호르몬의 분비와 같은 특성이 아니라 청소년을 둘러싼 사회 문화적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이제는 청소년도 같은 청소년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이제는 나타나게 된 태도가 대단히 달라지는구나라고 어, 이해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뭐 그 아주 이제 유명한 뭐 본성이냐 양육이냐를 둘러싼 어떤 이제는 그러한 논쟁을 어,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어, 뭐 아시다시피 이제 미드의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요. 그렇죠? 뭐 오늘날에도 이제 자주 읽게 되는 고전이 되었죠. 어, 그리고 미드 자신은 어, 세계 인류학계 어떤 이제는 어, 명실상부한 어떤 스타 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뭐 암튼 어, 참여 관찰법은 연구자가 직접 보고 듣고 느끼면서 자료를 수집하기 때문에 현장에 생생한 자료를 어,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질문지법이나 면접법은 응답자의 응답에 기대하는 한계가 있어서 응답자가 거짓으로 응답을 하면 연구자가 이를 검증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참여관찰법은 어, 연구자가 직접 통 어, 관찰을 하기 때문에 생생한 자료를 바로 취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죠. 그렇죠? 자료의 실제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어, 하, 뭐 뿐만 아니라 이제 언어가 통하지 않는 집단을 대상으로도 자료 수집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장점도 존재하죠. 그렇죠? 어, 하지만 관찰하려고 하는 현상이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뭐 바로 원하는 어떤 현상이 관찰될 수도 있지만 관찰하고자 하는 현상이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제는 뭐 그 중간에 전염병이라든지 자연재해 같은 돌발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 어, 여기에 이제는 그 유연하게 대처하기가 좀 곤란해질 수도 있겠죠. 연구자 자신이 어떨 때는 그 병에 걸릴 수도 있고요. 그렇죠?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어렵게 원하는 내용을 관찰했다 손 치더라도 그 내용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연구자의 주관이 개입될 수도 있겠죠. 어, 이런 이제는 그 연구자가 그 자신을 이제 관찰한다는 사실 뿐만 아니라 그 연구자가 자신을 관찰한다는 사실을 연구 대상자가 만약에 염두에 두고 있다면 평소에 하지 않는 어떤 부자연스러운 행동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그런 한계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어, 이건 마치 여러분들이 공개 수업 때 그 어, 보는 태도랑 유사하지 않습니까? 어, 학생들이 잘 안 졸고 대답을 잘하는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시죠. 누가 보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문헌연구법을 살펴보면 어, 문헌연구법이란 역사적인 문헌이라든지 신문 자료, 통계나 논문, 일기와 같이 이미 존재하는 문헌에서 연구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서 모두 다 활용될 수가 있는데요. 기존의 자료를 수집한다는 측면에서 이 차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에 해당하겠습니다. 어, 일 차 자료와 이 차 자료의 구분 차이점은 다들 아시겠죠? 어, 일 차 자료라고 하는 건 이제 연구자가 직접 수집하고 작성한 자료예요. 그렇죠? 반면에 어, 타인이 어, 이미 수집한 자료, 즉 연구 주제가 동일하거나 다른 연구에서 이미 수집되고 분석된 자료를 활용했다면 이걸 이제 우리는 이 차 자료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문헌 연구법은 그런 이제 이 차 자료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 어, 문헌 연구법은 이제 기존의 연구 성과를 파악할 수 있어서 체계적인 연구를 수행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시간과 비용, 장소의 제약도 적은 어, 그런 자료 수집 방법입니다. 하지만 문헌의 신뢰도에 대한 판단 능력이 부족해지면 어, 잘못된 판단을 어, 잘못된 자료를 수집할 우려도 높아요. 뭐 예를 들면 이제는 사학 분야의 경우에 있어서 사료를 해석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기도 하는데요. 그 사료의 어떤 이제 구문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뭐 역사적인 사건의 행위 주체가 달라지는, 그래서 역사적 해석 자체가 아예 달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자, 자료 수집 방법은 연구의 성격이나 목적에 따라서 적합성이 달라지겠죠. 앞서서 정리한 것처럼 어, 양적 연구에서는 어, 통, 어, 양적 연구에서는 통계 분석 등을 통해 가지고 인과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연구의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질문지법이나 실험법으로 자료를 주로 수집을 합니다. 반면에 현상이 담고 있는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어, 해석하기 위한 이제 그러한 질적 연구에서는 사람의 의도, 동기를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어, 어떤 생각을 알아야 되니까 이제 면접이라든가 참여 관찰과 같은 이제 그러한 방법 등이 자료 수집 방법으로 사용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서 모두 활용될 수 있는 문헌 연구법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의 연구 주제에서도 다양한 어떤 자료 수집을 어, 활용 사용해서 풍부한 연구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보고 자료 수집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료 일 번은 이제는 또 틀린 여론조사라는 제목으로 어, 여론조사가 어, 그 선거 결과하고 다른 어떤 이제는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원인으로 이제 집전화에 의존한 조사 방식이 이유로 꼽힌다라고 하는 그런 대답이 있어요. 그렇죠? 이건 바로 뭘 뜻하겠습니까? 바로 이제 표본이 모집단을 제대로 대표하지 못하는 문제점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집전화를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어, 여론조사가 도는 시간이 주로 낮 시간대 아니겠어요. 그렇죠? 낮 시간대 집에 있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이제 주로 가정주부가 주로 표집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가정주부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정치적인 특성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어떤 어, 정치적 성향이 다른 여러 사람들의 생각을 제대로 표집하지 못할 문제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요즘에는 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이른바 이제는 알디디라고 해가지고 그 무선 그 무선 전화 임의 걸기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디지털로 이제는 그 랜덤하게 어 사람들한테 이제는 번호를 dialing을 하는 방식을 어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연령이라든지 지역 이런 것 등을 이제는 안배해서 여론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료 이를 보시면요. 어떤 문제가 보입니까? 보니까 이제는 유치원에서 발생한 다툼이 예상보다 적었는데 유치원 교사가 아우 연구 진행하는 동안에 평소와 달리 아이들이 더 얌전해지고 말을 들어서 어, 잘 들어서 편, 어, 편했다고 고마웠다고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아이들이 어, 누가 모르는 사람이 와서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평소대로 행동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즉 연구 대상자가 관찰자, 관찰자를 의식해서 어, 연구 대상자에게 이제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따라서 이제 연구 대상자가 관찰자를 의식하지 않고 평소와 같이 자연스럽게 행동할, 행동할 수 있도록 뭐 연구자가 어떤 이제는 노출을 최소화한다라든지 뭐 또 이제 관찰 카메라를 설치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이제 음, 그 연구자가 어, 참여 관찰 과정에서 연구 대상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해야 되겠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제 자료 삼 번을 보시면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어, 보시면은 이제는 그 어, 노인 우울증 치료 프로그램을 적용 중인데, 어, 프로그램이 적용 중인데, 어, 이 이제 연구 진행 중에 어, 이른바 이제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우연히 시청을 하면서 우울증에서 벗어나기도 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연, 이 우울증 치료 프로그램만 적용되고 나머지는 다 비슷해야 되는데 중간에 티비 시청이라고 하는 이른바 이제는 실험 과정에서 외부 변수가 통제가 덜 된 이제 그러한 케이스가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이제 실험 과정에서 외부 변수를 최대한 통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어, 자료 수집 방법과 그 특징을 바르게 연결을 해보죠. 시간을 좀 드릴게요. 자, 뭐 어렵지 않죠, 그렇죠? 어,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하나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요거는 링크를 따로 어, 온라인 클래스에다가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어, 시간 되시면 한번 좀 시청하시기를 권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 강 자료 수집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